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현대로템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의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이 많이 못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예, 현대로템 주가 현재 조금 많이 지금 떨어진 상태에서 현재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리포트 제목입니다. 세계로 가는 전차 타고 우주와 로봇도 간다란 제목입니다. 지난해 4분기 양호한 실적이 예상되고 있다. 올해 폴란드향 K2 전차 매출 본격화로 수익성 개선이 가속화되면서 실적 레벨업이 예상되고 있다. 올해 여러가지 제반 사항 등이 마련되면서 폴란드 2차 계약 가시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올해부터 우주사업, 즉 메타 엔진과 발사체 및 방산 로봇 사업 가속화될 것으로 분석되고 있다. 두 번째 리포트인데요. 폴란드 너머를 바라볼 때란 제목입니다. 동사의 투자 포인트는 본격적인 성장은 24년부터이고 유럽 지역에서의 추가 수출 여부가 주목되고 있다. 폴란드향 K2 전차 인도가 진행되는 25년까지 회사의 ROE는 증가하며 14%를 기록할 것이다. 25년 이후 수익성 증가를 위한 추가 수주가 필요하다. 향후 체결될 폴란드향 K2 전차 수출 추가 계약을 비롯하여 유럽에서 전방위적 증가하고 있는 무기 수요에 따른 추가 수출 계약 가능성에 주목하자. 예, 전반적으로 이제 내용 보시게 되면 핵심이 뭐냐면은 폴란드 2차 계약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폴란드 계약 관련된 내용인데, 이 뉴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폴란드 같은 경우는 이제 선거가 있었죠. 선거가 있으면서 약간 이제 경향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변수가 있으면서 그 계약을 엎어야 되느니 말아야 되느니 뭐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뭐 2차 계약까지도 결혼도 좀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약간 불확실성으로 남아있다는 거죠. 예, 이제 확실하게 폴란드에서 이제 수주를 계속 받는다, 계속 한다라고 이제 나오게 되면은, 예, 그런 이슈가 나오게 되면 어떻다? 이제 불확실성 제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폴란드, 현재는 폴란드 관련돼 가지고 K2 전차 관련된 게 이제 가다 보니까 그게 이제 어찌 보면 핵심이죠. 현대로템만 생각나는 게 물론 기차도 있습니다. 기차도 있지만은 방산사업부하고 이제 로봇하고 우주사업까지도 조금 사업량을 좀 넓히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방산 관련돼 가지고는 핵심은 뭐냐면은 폴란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폴란드에서 그 이제 선거 이후에 어떻게 지금 그 불확실성이 조금씩 제거가 지금 확실히 됐다라 볼 수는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그 영향으로 해서 조금 불확실성이 있다는 거죠. 다른 말로 말하게 되면 뭐냐면은 그 불확실성이 해소가 된다. 아, 우리는 왜냐면 예를 들면 이제 미국에서, 러시아에서 우크라이나를 치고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 향후에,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다음은 어디입니까? 바로 폴란드잖아요. 폴란드 보니까 이제 나중에 이제 이렇게 이 이슈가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또 이슈가 되면은 폴란드가 아니야 우리 빨리빨리 만들어줘 라고 하게 되면 어떻다? 이 동사에는 이제 불확실성 해소 차원에서 주가는 이제 급하게 오를 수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이 핵심이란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핵심은 어디다? 자, 폴란드 관련된 2차 계약건이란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가를 보시게 되면은 주가를 한번 올랐다가, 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이후로 그다음에 어느 정도 좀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 많이 흘러내렸어요. 흘러내렸다가 현재는 그 위에서 이제 바닥을 확인하고, 자, 이건 이제 패턴상으로 보게 되면 이제 역헤드앤숄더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자, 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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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보실지 모르겠어요. 자, 여기가 잘 화면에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 자, 여기가 왼쪽 어깨입니다. 자, 여기가 머리고요. 여기가 오른쪽 어깨입니다. 그러면서 현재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를 만들면서 역헤드앤숄더를 만든 이후로 바닥을 다졌다는 거죠. 바닥을 다진 상태에서 슬슬슬 현재 움직이고 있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동평균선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떻습니까? 현재 21선, 61선, 121선이 현재 이동평균선 집결되는 상태다. 마지막 위에가 201선 하나 있는데 현재 전반적으로 주가가 조정 이후에 횡보를 하면서 이동평균 집결했기 때문에 한 번씩 발산할 수 있는 준비는 현재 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이제 주가 흘러내리면서 지금 힘을 지금 비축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쉽게 말하면 힘을 비축한 상태에서 이제 모멘텀이 빵 터진다. 그러면은 이제 모멘텀이라고 빵 터진다. 그런 표현을 좀 약간 고급이라고 하기는 좀 애매합니다. 영어를 고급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 이제 주식 용어는 트리거라고 얘기하죠. 트리거. 예. 약간 불꽃. 그러니까 마른 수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무가지가 마른 나무가 있어요. 마른 나무가 쭉 있는데 거기 조그마한 불씨가 풀 탁 튀긴다. 그러면 불이 활활 탈 수 있다는 거죠. 현재는 어떻다? 현재 마른 가지가 현재 계속 모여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그마한 불씨, 자, 트리거가 나오게 되면 다른 말로 하면 모멘텀, 어떤 모멘텀 나오게 되면 급등할 수 있는 현재 준비는 되어 있다라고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 종목의 이 종목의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로템 오늘 종가 28,350원입니다. 자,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29,000원, 29,000원 애매해요. 자, 28,350원인데 29,000원 저항대를 하기 애매하고, 자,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31,000원, 2차 저항대 32,000원, 3차 저항대 34,000원, 그 위로 35,000원, 38,000원 있다는 걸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지지대 말씀드리게 되면은 1차 지지대는 27,500원, 2차 지지대 26,000원, 3차 지지대 24,000원, 4차 지지대 23,000원이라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자, 27,500원, 26,000원, 24,000원, 23,000원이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지대 말씀드렸던 겁니다. 자, 수급 보시겠습니다. 자, 외국인 한 달 동안 78만 5천 주를 샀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현재 외국인은 계속 사고 있죠. 기관 한 달 동안 114만 6천 주를 샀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현재 기관도 사고 있습니다. 주가 위치가 현재 고점인가요? 저점인가요? 예, 저점에 위치했습니다. 저점에 위치했는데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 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현재 어떻다? 그렇게 많이 안 올랐다는 거죠. 횡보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걸 이제 주식 초보자분들은 잘 이해를 못할 수 있겠지만 약간 주식을 한 1년 정도만 하시는, 예, 초보에서 약간 좀 벗어나는 그 정도 수준, 한 주식 한 1년만 하신 분들 이해하실 거예요, 아마. 이거는 이제 뭐라고 말하냐면은, 자, 매집이라고 하면 매집. 자, 메이저 수급. 자, 외국인과 기관이 주가를 올리기 전에 현재 매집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면 이거를 100만 주를 살 거야. 그러게 되면은 한 번에 100만 주 살 수는 없잖아요. 100만 사면 급등해 버리니까 조금 조금씩 분할로 하루에 10,000주, 2만 주 이런 식으로 계속 야금야금 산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외국인과 기관이 현재 매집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집하면 어떻게 되냐? 매집이 예를 들면 내가 매집이 다 끝났어. 자, 외국인은 기관이든 매집이 다 끝났어. 그러면 어떠죠? 자, 어떤 이제 이슈를 내보내겠죠? 이슈를 내보내거나 어떤 리포트 같은 걸 내면서 아, 이 회사 실적이 상당히 좋으면서 향후에 전망이 좋다라고 할 겁니다. 그럼 이슈가 떨어지면은 그때는 주가가 움직이는 거죠. 현재까지는 외국인과 기관이 수급을 매집 중이다. 이게 그러니까 동사가 향후에 전망이 안 좋아가지고 주가가 안 오른 게 아니고요. 현재는 수급상으로 외국인과 기관이 크게 먹기 위해서, 쉽게 말하면 크게 먹기 위해서 야금야금 지금 지분을 늘리고 있는 중이다. 지분 늘리는, 즉 매집이 완료되면은 이제 리포트 같은 걸 내놓다든지 뭔 이슈를 내놓겠죠. 그럼 주가가 움직일 겁니다. 그럼 쭉쭉쭉쭉 올라간다는 거죠. 아직까지는 메이저 수급이 수급 매집 중이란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금투 같은 경우는 현재 최근에 트레이딩 중이고요. 보험은 사고 있고 투신도 사고 있고, 자, 연기금도 사고 있고 사모펀드도 사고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금투를 제외한 나머지 기관들은 다 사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투가 현재 트레이딩 중인데 순매수로 돌아서는지 예의 주시하시고, 자, 보험, 투신, 연기금도 계속 사는지 예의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현재 외국인과 기관이 동사를 크게 먹기 위해서 현재 매집 중이란 걸 참고하시 바랍니다. 신용비율은 3.29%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안정적이면 좋은 겁니다. 3%대까지는 안정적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4%부터는 다소 부담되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리고 있죠. 동사의 최대 주주는 현대차가 됐습니다. <laughs> 삼성이 아니라 현대차. 현대차가 33.7%를 가지고 있습니다. 국민연금도 6.9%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회사의 이제 최대주 지분율이 대형주 같은 경우는 20% 이상이 돼야만이 책임 경영한다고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동사는 33%가 넘기 때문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최대 주주 지분율은 괜찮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뭐하는 회사다? 레일 솔루션, 쉽게 말하면 기차, 디펜스 솔루션, 뭡니까? 국방, 방위산업, 그리고 에코플랜트 사업까지 영역을 가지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에코플랜트란 게 뭐냐면은, 자, 예를 들면 현대차, 기아, 그리고 뭐 예를 들면 뭐 현대위아라든지 그런 이제 현대차 그룹이 예를 들면은 해외 공장을 만듭니다. 해외 공장을 만들면은 거의 이제 공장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물론 이제 건설사 중에 현대 엔지니어라든지 현대 건설이 있긴 하지만은 거기 이제 건물만 짓는 거고 안에서 이제 설비라든지 그런 걸 하고 그 다음에 자동화, 뭐 예를 들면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로봇 같은 거라든지 자동화라든지 아니면 뭐 예를 들면 뭐 스마트 팩토리 같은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개념으로 들어가는 측면에서 동사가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에코플랜트 말이 어렵습니다. 에코플랜트 뭐야? 쉽게 말하면은 이제 스마트 팩토리도 모르겠다. 그러면은 쉽게 말하면 로봇 같은 걸로 해가지고 사람이 하던 거를 이제 자동화시키는 그런 사업 영역도 가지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실적 보시게 되면은 매출액이 22년도에 3조 1천억 원대에서 23년도에 3조 4천억 원대까지 증가하고 24년도에는 3조 9천억 원대까지 계속 매출 외형 성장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자 22년도에 1,400억 원대에서 23년도에 1,700억 원대, 24년도에는 2,900억 원대까지 올해는 상당히 실적이 좋아질 거 예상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22년도에 1,900억 원대에서 24년도에 1,400원대 약간 감소했다가 다시 24년도에는 2,300억 원대까지 증가할 거 예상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겠습니다. 자, 23년도 1분기 때 영업이익이 310억 원대에서 23년도 2분기 때 670억 원대, 3분기 때 410억 원대, 4분기 때는 360억 원대인데, 자, 작년에 22년도 4분기 때 600억 원대였는데 23년도에는 300원대 약간 감소한다는 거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자, 이제 24년도 어떻습니까? 23년 대비 24년도 1,800원에서 3,000원까지 된다는 거죠.
대략적으로 얼마나 됩니까? 한 60%가 넘게 거의 60에서 70% 영업이익이 증가한다 보시면 됐습니다. 자, 23년 대비 24년도에는 영업이익에서 60에서 70% 증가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상당히 실적이 좋아진다는 거죠. 여기는 뭐가 있다? 일단은 방산 관련된 K2 관련된 K2 전차 관련된 방산 사업부가 되겠고, 향후 이제 스마트 팩토리라든지 아니면 기차 관련된 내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떻습니까? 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남미라든지, 자, 남미라든지 뭐 인도라든지 이쪽에 현재 고속철이라든지 철도 관련된 걸 계속 사업 영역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쪽에 또 수주를 따올 수 있습니다. 그거 계속 준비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23년 실적 기준으로 200% 정도 수준이고 유보율은 178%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습니다. 그렇다 치더라도 동사는 현대차 그룹입니다. 현대차 그룹 최대 주주가 현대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뭐 유상증자 하더라도 뭐 물론 일반 공모 유상증자 할 가능성이 제로다 라고 할 수는 없어요. 할 수는 없지만은 현대차 그룹이기 때문에 3자 배정 유상증자 통해서 유상증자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 바랍니다. 그러니까 일반 공모 주주배정 유상증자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다른 일반 중소기업보다는 상당히 좀 낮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EPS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는 자, 24년도에 7.4%, 25년도에 8.4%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제조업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EPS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은 24년도에 2174원, 25년도에는 2933원이 되겠고, 자, BPS는 24년도에 17,200원대, 25년도에 20,200원대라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한번 이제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4년도에 2174원이니까 2200원 기준으로, 그 다음에 25년도에는 2933원이니까 3000원 기준으로 볼게요. 2200원과 3000원 기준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2200원이면은 22,000원 10배란 거죠. 현재 그러면 PER 한 14배입니다. 자, 24년 실적 기준으로 PER 14배입니다. 적정 valuation은 PER 10배에서 15배이기 때문에 적정 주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25년도 실적 기준입니다. 올해가 2024년도잖아요. 25년도 실적 기준으로는 EPS가 3,000원입니다. 3,000원이면은 3, 9, 27, PER 9배 수준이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23년이 다 지나가기 때문에 24년도 지금 해가 떴으니까 25년 실적, 내년 실적 기준으로 현재 valuation 보시게 되면은 PER 한 7배 수준이란 거죠.
그러면 어떻죠? PER 적정 valuation은 9배입니다. 죄송합니다. 9배입니다. PER 9배인데 적정 valuation은 PER 10배에서 15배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는 저평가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적정 valuation 얼마냐라고 가끔씩 여쭤보신 분들이 계세요. 자, 그래 되면은 자, 내년 실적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3,000원 기준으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3,000원 기준으로 10배면 얼마죠? 3만원. 15배 얼마죠? 45,000원. 자, 3만원부터 45,000원 구간이 적정 valuation한 것, 적정 주가 위치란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디서 실적이 나오느냐? 아까 사업부가 여러 가지 사업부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레일 솔루션, 자, 기차 쪽에서 56.2%, 그리고 디펜스 솔루션, 이게 방산이 되겠죠. 방산 사업부에서 33%, 그리고 에코플랜트, 쉽게 말하면은, 이거 뭐라 하죠? 갑자기 생각나네. 아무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동화, 공장 자동화라든지 그런 쪽에서 10% 나온다는 걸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게 되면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제가 튼튼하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마지막 유상증자 했던 게 2020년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물은 다 소화됐다 볼 수 있어요. 하지만은 재무적으로는 튼튼하지 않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유상증자할 가능성은 열려있다는 걸 참고하시 바랍니다. 물론 현대차 그룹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3자 배정을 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은 일반 공모 또는 주주 배정 유상증자 할 가능성도 열려있다는 걸 참고하시면 됩니다. 물론 그 가능성이 많지는 않아요. 높지는 않아요. 현대차 그룹 자체적으로 해결할 가능성이 있지만은 가능성이 주주 배정이나 일반 공모 유상증자 가능성도 열려있다는 걸 참고하시면 됩니다. 뭐 제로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자, 관계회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철도 생산 및 판매하는 자동화 회사가 되어 있고, 자동차 설비를 판매 유지보수하는 자회사, 그리고 방산 유지보수하는 자회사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로템 오늘 종가 28,350원입니다. 수급적으로 기관이 핸들하는데 현재 순매수 중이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022년 대비 2023년도 영업이익 21.8% 증가했고요. 23년 대비 24년도에도 실적이 영업이익 기준으로 대략 한 60에서 70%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상당히 큰 폭으로 24년도에는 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멘텀으로는 23년 영업이익이 2천억 원을 돌파하면서 어닝 서프라이즈 발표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시장 컨센서스는 영업이익 한 1,700억 원대 예상되고 있습니다. 1,700억 원대 23년도 영업이익이 1,700억 원대 예상했었는데 실제적으로 발표한 거는 2천억 원대란 거죠. 그래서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을 발표했다는 걸 참고하시고 24년도에도 상당히 실적이 잘 나올 것으로 예상된다는 거 아까 보셨죠? 저는 이제 거짓말 안 하고 데이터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투자 참고하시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 차트 추세는 58.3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겠습니다. 수급 추세는 73.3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다. 그래서 큰 손이 들어올 수 있는 힘은 약간 더 있지만은 차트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목표 주가 1차는 31,000원, 2차는 34,000원이고요. 손절가 1차는 26,000원, 2차는 24,000원이 됐습니다. 아까 수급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외국인과 기관 현재 매집 중이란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현대 로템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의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따른 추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